자, 지금 시간이 2023년 1월 19일 목요일 오후 1시 33분입니다. 다우지수. 자, 상단선 아래에서 다 내려왔습니다. 예, 상단선 아래에서 다 내려왔죠. 예. 분기 상단선도 여기 있고, 그쵸? 제가 오프라인 세미나 때 얘기를 하긴 했었던 것 같아요. 예. S다우 분기봉 상단선 위로 올라가면 해볼만 하다고. 아, 그래도 그렇게 움직여주니까 고맙네요. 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했는데 잘 내려가 주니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일단 이제 매도 영역에선 벗어났다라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매도 영역에선 벗어났다. 그러니까 이제 S다우 사야 될 이유는 없어진 거예요. 월봉은 끝. 자, 이제 뭐가 생겼냐? 주봉을 보셔야 돼요. 주봉을 봤더니 저가 투자 심리도가 맨 밑으로 내려갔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최저가 모드가 된 거죠. 지금 최저가 모드가 여기서 한번 발생했는데 개무시했죠. 여기서 여기를 깨야 되는데 여기서 개무시하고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제 뭐 최저가 모드가 막 이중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고가도 지금 여기가 지금 최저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지금 내려왔잖아요. 고가는 만족했고 문제는 이제 저가가 여길 깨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가 지금 지난달 저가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은 주봉 구조로 보면 지난달 저가를 깨야 적정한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일봉은 뭐 아래를 열었어요. 네, 일봉은 아래를 열었다. 그리고 주봉은 최저가 모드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른 건 이제 설명할 필요가 없고 이걸 보셔야 돼요. 일봉입니다. 지금 대등하기 직전이에요. 여기가 지금 현재 위치고 이게 오늘이란 말이에요. 오늘 밤 얼마냐면 33,267. 33,267. 예. 근데 수치를 잘 보세요. 267이면 296에서 30%만 내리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 30% 내려서 하락하잖아요. 30% 내려서 하락하면은 지금 내려가야 되는 수치가 이 정도까지도 가능한 거예요. 빨리 내리면 31,600대까지, 31,680선까지 내릴 수 있고, 그다음에 천천히 내리면 32,460까지도 가능해요. 근데 지금 지난달 저가가 얼마냐면, 예? 지난달 저가가 32,570, 맞죠? 32,573이란 말이에요. 32,573. 그러니까 여기잖아요. 여긴 깬다는 거죠. 여기서 30%만, 아니 30%만 더 내려서 마감을 하면 여기 후행스팬이 대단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쭉 쭉 내려간다는 얘기죠. 지난달 저가 깨러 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지난달 저가가 깨지면 결국에는 월봉은 쏟아지겠죠. 지금 국장은 올라가고 있거든요. 국장은 올라가고 있는데 미국 증시는 영 딴판이에요. 그래서 오늘 밤에 확인하셔야 될 거는 다우가 30%를 더 빼느냐 마느냐, 그걸 보셔야 될 것 같아요. 30% 이상 빼면 완전히 아래로 내려가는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참고하세요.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